그 이름은 제 외할머니의 이름과 같았습니다. 한국 전쟁 피해자를 다룬 다큐멘터리를 보던 한 폴란드 교사는 갑자기 화면을 멈추고 오열했습니다. 수십 년 전 독일과 소련 사이의 수용소에서 살아남았던 그녀의 외할머니, 그 끔찍한 기억을 떠올리게 만든 것은 바로 한국의 또 다른 이야기였습니다. 하지만 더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그녀는 교단에서 내려와 조용히 한 편의 논문을 쓰기 시작했고 곧 전 세계가 그녀의 이름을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왜 한국의 아픔에 분노했을까요? 낯선 나라의 기억이 왜 그녀에게 각성의 시작이 되었는지 오늘의 사연 지금 시작합니다. 사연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폴란드의 한 대학에서 근현대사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교사로서 늘 객관성을 강조하던 제 수업은 한동안 차가운 통계와 지도로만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어느 겨울밤 어머니의 오래된 수첩을 발견한 그날부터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독일군이 폴란드를 점령하고 소련군이 다시 쳐들어오던 그 격변 속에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엄마가 14살이 되던 해 외삼촌이 독일군 부역자로 몰려 체포되었고 그 일가족은 예방적 체포라는 명목하에 수용소로 보내졌습니다. 나치도 스탈린도 인간을 정치의 부속품으로 취급하던 시기였습니다. 어머니는 제게 말했습니다. 러시아 군인들은 동맹이 아니라 침입자였어. 독일보다 무서웠지. 적어도 독일은 겉으론 법을 흉내냈지만 소련은 아예 인간 취급을 안 했거든. 그 말이 처음엔 과격하게 들렸습니다. 저는 수업 시간에 항상 중립을 유지하려 했고 역사적 비극은 양쪽의 책임이라는 논조를 지켜왔으니까요. 하지만 어머니의 기록을 읽으며 저는 깨달았습니다. 어떤 시대는 중립이라는 말이 진실을 지우는 도구가 되기도 한다는 것을요. 수첩 속에는 수용소 생활의 참상뿐 아니라 전후에 돌아와 겪은 폴란드 내부의 이데올로기 검열, 그리고 소련과 동독의 역사 왜곡에 대한 분노가 담겨 있었습니다. 가장 인상 깊었던 구절은 이것이었습니다. 우린 항상 남의 역사에 끼어 살았다. 독일이 쓰면 독일 역사, 소련이 쓰면 소련 역사. 그럼 우리 이야기는 누가 써주지? 그 물음은 저를 오래 붙들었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한국이 바로 그 질문에 정면으로 맞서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을 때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를 다시 보기 시작했습니다. 몇 달 전이었습니다. 폴란드 교육부 산하 연수 프로그램에서 동북아시아 현대사와 유럽의 연결점이라는 온라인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저는 강의 목록 중 러시아 역사학자의 한국사 해석이라는 항목을 보고 무심코 클릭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뜻밖의 익숙한 냄새를 맡게 되었죠. 바로 선전이었습니다. 발표자는 러시아 모스크바 국립대학교의 한 역사학자였습니다. 그는 PPT 자료를 넘기며 태연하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대한민국은 미국의 제국주의 산물이며 역사적 정통성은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에 더 가깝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말은 1980년대 공산당이 저희 학교에 보내주던 교육자료 속 문장과 너무도 닮아 있었기 때문입니다. 한국이라는 나라가 자유주의 국가의 상징처럼 떠오르는 지금 러시아 학자가 40년 전 선전 문구를 되풀이하고 있다는 사실은 기묘한 데자뷔처럼 느껴졌습니다. 그 역사학자는 곧이어 6.25 전쟁에 대해 북한이 미국의 공격에 방어적으로 대응한 사건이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당황한 나머지 채팅창에 질문을 남겼습니다. 그러면 한국전쟁 당시 소련의 역할은 무엇이었습니까? 답변은 돌아오지 않았고 발표는 황급히 다음 주제로 넘어갔습니다. 그날 밤 저는 책상에 앉아 오래된 역사 자료들을 펼쳐보았습니다. 냉전 시절 우리에게 주입되던 공식 역사, 그리고 어머니가 쓴 수첩 속 체험, 그리고 제가 직접 만난 한국인 동료 교사들의 말들이 복잡하게 얽혔습니다. 그리고 그때 저는 문득 깨달았습니다. 이 모든 혼란 속에서 한 나라만큼은 자기 목소리를 끝까지 지키고 있다는 것을요. 그 나라가 바로 대한민국이었습니다. 며칠 후 저는 본격적으로 한국 근현대사를 다시 들여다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반박 욕구에서였죠. 러시아 역사학자의 주장에 맞서 팩트로 대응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자료를 찾을수록 마음속에는 어느새 묘한 감정이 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분노도 단순한 반박도 아닌 경외였습니다. 특히 제가 깊게 파고들게 된 건 3.1운동이었습니다. 1919년 3월 무려 200만 명에 가까운 한국인들이 일본 제국주의에 항거하여 평화적으로 독립을 외쳤다는 사실은 저에게 큰 충격이었습니다. 총칼 없이 거리로 나선 그들의 용기, 그리고 그 움직임이 만세의 함성으로 확산된 모습은 우리 폴란드가 1980년대 연대 노조를 통해 민주화를 외쳤던 그 장면과 너무나도 닮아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날 저는 어머니의 오래된 노트를 꺼냈습니다. 어머니는 제게 어린 시절 이런 말을 자주 하셨습니다. 얀, 기억해라. 자유는 아무도 그냥 주지 않아. 목숨을 내놓고서라도 지켜내야 해. 그 말과 함께 적힌 어머니의 일기에는 독일과 소련 사이에서 찢긴 조국, 그리고 수용소에서 살아남은 할머니의 이야기가 담겨 있었습니다. 일본군의 압제에 저항하며 체포되었던 어느 한국 여성의 사연을 보며 저는 우리 가족의 고통과 한국의 고통이 시간과 공간을 넘어 맞닿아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한국의 독립운동사 자료 중 하나에서는 이런 문장을 발견했습니다. 우리는 죽음을 각오했기에 살 수 있었고 침묵하지 않았기에 세상이 들을 수 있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한국은 단지 경제적으로 성공한 나라가 아니라 진실을 말하는 법을 배운 민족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진실을 세계에 알리기 위해 스스로 증명해온 과정은 폴란드가 걸어온 길과 닮아 있었습니다. 조용히, 그러나 단호하게. 그날 이후 저는 제 수업에서 한국사를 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시아의 폴란드, 제가 그렇게 부르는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한국은 자유를 쟁취한 나라였고 우리는 그들과 같은 상처와 같은 용기를 나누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몇 주 전 제 강의에 새로운 청강생이 나타났습니다. 그는 LG화학에서 일하는 한국 기술자였고 이름은 김태훈이라 했습니다. 서툰 폴란드어로 인사를 건넨 그는 자신이 최근 이 지역 공장에 파견되어 온 기술자라고 했습니다. 제가 한국사를 수업에서 다룬다는 이야기를 듣고 흥미를 느껴 찾아왔다고 했습니다. 저는 놀라움과 함께 묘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바로 앞에 제가 그토록 자료를 찾고 연구해오던 나라 사람이 앉아 있었기 때문입니다. 수업이 끝난 후 김태훈 씨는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교수님 말씀 듣고 눈물이 날 뻔했습니다. 저희 할아버지도 한국 전쟁 때 형을 잃으셨거든요. 그런 상처를 가진 나라끼리 서로를 이해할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해요. 그의 말에 저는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상처를 안고 살아가는 우리 민족, 그들의 이야기는 국경을 넘어 이렇게 교차하고 있었던 겁니다. 저는 그를 점심 식사에 초대했습니다. 테이블 위에는 피에로기와 김치가 나란히 놓였습니다. 낯선 음식 앞에서 서로 웃으며 젓가락질과 포크질을 배우는 모습은 마치 어린아이 같았습니다. 그날 김태훈 씨는 스마트폰으로 한 영상을 보여주었습니다. 그것은 한국 학생들이 만든 독립운동 관련 VR 영상이었습니다. 3.1운동 현장을 가상현실로 체험하게 한 이 기술은 단순한 역사 재현을 넘어 감정의 시간을 공유하게 해주었습니다. 영상 속에서 대한독립 만세를 외치는 소리를 들은 순간 저는 마치 우리 폴란드 바르샤바 봉기 현장에 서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제게 물었습니다. 교수님, 혹시 한국의 역사도 누군가에겐 여전히 믿기 어려운 이야기일까요? 저는 그 질문에 바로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너무도 복잡한 감정이 밀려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곧 조용히 말했습니다. 진실은 늘 소수에서 시작합니다. 그리고 누군가가 기억할 때 그 진실은 살아남습니다. 그날 이후로 저는 그와 함께 지역 청소년을 위한 역사 교류 모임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폴란드와 한국 두 나라의 역사를 번갈아 가며 소개하고 서로의 아픔과 용기를 이야기하는 자리였습니다. 아이들은 놀랍게도 빠르게 마음을 열었습니다. 한 소년은 말했습니다. 한국이 그렇게 힘든 시절을 겪고도 지금처럼 발전한 거라면 우리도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그 아이의 눈빛에서 저는 희망을 보았습니다. 그것은 김태훈 씨가 들고 온 스마트 기기보다 훨씬 더 밝게 빛나는 기술이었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놓인 믿음이라는 기술 말입니다. 역사를 가르치는 제 입장에서 가장 고통스러운 순간은 누군가가 진실을 의심할 때였습니다. 며칠 전 강의에서 한 청년이 손을 들었습니다. 그는 제 발표 중 일제강점기의 한국 독립운동에 관한 설명에 대해 물으며 말했습니다. 교수님, 그런데 그런 일들이 정말 다 있었던 건가요? 일본이 그렇게까지 잔인했을까요? 교실은 조용해졌습니다. 그 질문은 의문이 아니라 의심에 가까웠습니다. 저는 심호흡을 한 뒤 김태훈 씨가 보여주었던 VR 영상을 다시 떠올렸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말했습니다. 그 질문은 우리 할머니가 독일군에게 끌려가 수용소에서 고된 노동을 하셨다는 제 말에 정말일까요? 되묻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는 상처받은 자의 이야기를 들을 줄 아는 자세부터 가져야 합니다. 그날 수업이 끝난 뒤 저는 오래전 어머니에게 들은 이야기를 다시 떠올렸습니다. 어린 시절 어머니는 제게 할머니가 수용소에서 독일어로 명령을 받아가며 하루 16시간씩 고된 일을 했다고 말했습니다. 그 말을 전할 때 어머니의 목소리는 항상 떨렸습니다. 할머니는 마지막 날 다른 여자들과 손을 맞잡고 유대인 여자 하나를 숨겨줬단다. 그래서 병사들에게 맞고 며칠을 끌려다니셨어. 그 이야기를 들으며 자란 저는 한국의 독립운동사 속에도 같은 고통과 같은 용기가 있다는 걸 너무도 쉽게 공감할 수 있었습니다. 진실은 언제나 아픈 상처 속에 숨겨져 있고 그걸 꺼내 보여주는 일은 언제나 용기가 필요한 법입니다. 며칠 뒤 김태훈 씨가 저를 조심스럽게 찾아왔습니다. 그는 한국에서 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역사 왜곡 문제에 대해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일본이 교과서에서 강제동원 표현을 삭제하고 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교수님, 우리는 과거를 잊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세계가 그 진실을 공유해 줬으면 합니다. 그 말이 제 마음을 깊게 찔렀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날 밤 오랜만에 한 편의 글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주제는 이랬습니다. 수용소와 식민지, 그리고 두 개의 슬픔이 이어질 때 우리는 더 강해진다. 이 글은 지역 신문에 실렸고 예상치 못한 반응을 불러왔습니다. 다음 주 청소년 역사 교류 모임에선 아이들이 먼저 묻기 시작했습니다. 교수님, 한국은 어떻게 그런 과거를 딛고 지금처럼 된 거예요? 그 질문에 저는 환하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기억을 놓지 않았기 때문이죠. 잊지 않는 사람에게는 미래가 있으니까요. 얼마 전이었습니다. 우연히 유튜브에서 어떤 다큐멘터리를 보게 되었습니다. 한국 여성들의 잊힌 이야기라는 제목이었고 썸네일에는 깊은 주름이 패인 노부인의 얼굴이 정면을 응시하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지나치려 했지만 묘하게 시선을 끌었습니다. 영상 속에서 그녀는 또렷한 눈빛으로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전 그저 14살이었어요. 배고파서 따라갔을 뿐인데 그 후로는 아무것도 바랄 수 없게 됐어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그녀가 겪었다는 고통은 어머니가 들려주던 할머니의 이야기와 너무도 닮아 있었습니다. 제 외할머니는 독일과 소련 사이에서 끌려다니며 강제노역을 겪었던 분이셨습니다. 그 시대엔 너무나 많은 여성들이 그런 폭력의 대상이 되었지요. 어머니는 늘 말하셨습니다. 너희 할머니는 전쟁이 끝나고도 잠을 못 잤단다. 군화 소리만 들리면 벌떡 일어나셨지. 그때는 그저 옛날 이야기처럼 들렸던 그 고백이 영상 속 낯선 나라의 여성의 말과 겹쳐지면서 가슴이 미어졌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가 이런 상처를 가진 이들의 기억을 세상에 꺼내고 정면으로 마주하고 있다는 사실이 놀라웠습니다. 어떤 사회가 감히 수십 년간 묻혀있던 고통을 다시 꺼내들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그걸 수치가 아니라 정의의 문제로 다룬다는 것 자체가 제겐 충격이었습니다. 이건 단지 그 나라 여성들만의 이야기가 아니야. 그날 밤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이건 우리 모두의 이야기이고 인간의 기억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한국은 그런 고통을 잊지 않기 위해 싸워온 것이고 그 과정 자체가 너무도 위대하게 느껴졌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슬픔을 공유하는 방식으로 서로를 이해하기 시작한 것 같았습니다. 며칠이 지나고도 그 영상은 제 마음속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저는 조용히 노트북을 열고 한국의 역사 인권 운동, 위안부 기억의 날, 여성 인권 다큐멘터리 같은 단어를 검색하기 시작했습니다. 낯선 언어, 낯선 이름들. 그런데도 그 안에서 저는 이상하게 익숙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고통을 외면당한 사람들의 침묵, 그리고 그것을 뒤늦게라도 꺼내주는 어떤 손길. 그건 마치 우리 폴란드가 겪어온 길과 닮아 있었지요. 한 영상 속에서는 중학생쯤 되어 보이는 한국의 소녀들이 조심스럽게 손편지를 쓰고 있었습니다. 할머니, 당신은 잘못이 없어요. 기억하겠습니다. 한 줄 한 줄 정성스레 써내려가는 그 손글씨를 보며 저는 생각했습니다. 누가 이 아이들에게 이렇게 따뜻한 가르침을 주었을까? 한 국가가 고통받은 사람들을 숨기지 않고 가르친다는 것은 결국 미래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에 대한 책임감이겠지요. 그날 저는 카시아에게 조심스레 말했습니다. 내가 요즘 한국 이야기만 하는 것 같지 않니? 카시아는 해맑게 웃으며 대답했어요. 응, 근데 멋져요. 한국 사람들은 약한 사람을 기억해주잖아요. 그 말에 저는 목이 메었습니다. 전쟁의 상처로 시작된 제 인생에 이렇게 따뜻한 이해와 존중의 감정이 스며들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그리고 저는 조금씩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함께 살아가려면 기술이나 경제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것을요. 기억을 공유하고 아픔을 함께 아는 마음, 그것이야말로 가장 깊은 연대였던 것입니다. 그날 이후 저는 종종 유튜브를 켜고 한국의 다큐멘터리나 강연 영상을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화면 속 한국인들의 얼굴은 무척이나 진지했습니다. 어떤 이는 자신의 가족이 겪은 전쟁 이야기를 나누고 어떤 이는 세상에 잊힌 역사의 조각을 꺼내놓으며 사람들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기억해야 하는가 라는 말은 마치 제 귓가에 속삭이듯 맴돌았습니다. 그러던 중 저는 한 영상에서 젊은 한국 교사 한 사람이 한 수업을 진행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수업은 단순한 역사 강의가 아니었습니다. 학생들과 함께 위안부 피해자의 증언을 듣고 그 이야기를 연극으로 재구성하며 어떻게 타인의 고통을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는지를 나누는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놀랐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가 이렇게까지 아픈 과거를 교육하고 있었다니. 저는 어쩐지 부끄러워졌습니다. 우리는 왜 아직도 우리 마을의 상처조차 서로 말하지 못하고 있을까요? 그날 밤, 저는 어머니가 해주셨던 이야기, 그러니까 저희 외할머니가 제2차 세계대전 당시 겪었던 수용소 이야기를 떠올렸습니다. 할머니는 오랫동안 침묵 속에 살아오셨습니다. 누구도 그 고통을 묻지 않았고 듣고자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제야 알게 되었습니다. 기억을 침묵하게 만드는 건 고통이 아니라 주변의 무관심이었다는 것을요. 다음 날, 저는 카시아에게 제 어머니에게서 들었던 할머니의 이야기를 처음으로 꺼냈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제 옆에 앉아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녀는 눈망울을 크게 뜨고 묻더군요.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그래, 우리 가족에게도 그런 아픔이 있었단다. 그걸 이제라도 말할 수 있게 된 건 한국 사람들 덕분이야. 그 순간 저는 알게 되었습니다. 누군가의 아픔을 외면하지 않고 들여다보는 것, 그것이야말로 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고귀한 일이란 것을요. 그리고 그 일을 지금 한국이라는 나라가 진심으로 해내고 있다는 사실에 깊은 존경심을 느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를 보는 눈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예전에는 단지 기술이 뛰어난 산업 국가쯤으로만 생각했지만 이제는 그 기술 뒤에 있는 사람들이 보였습니다. 아픈 과거를 애써 외면하지 않고 고통을 기억하며 그것을 다음 세대에게 전하려는 의지, 그리고 그것을 통해 다른 나라의 상처까지도 함께 보듬으려는 마음 말입니다. 카시아는 제가 유튜브로 봤던 한국의 교육 영상을 함께 보자고 했습니다. 어느 날은 기억의 소녀라는 조형물에 대해 다룬 영상이었고 또 어느 날은 전쟁과 평화에 대한 학생들의 토론이었습니다. 카시아는 저도 저런 걸 배우고 싶어요. 우리도 마을 학교에서 저런 수업을 할 수 있으면 좋을 텐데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이 어쩐지 제 마음을 울렸습니다. 며칠 뒤 저는 마을 도서관에서 기억과 교육이라는 작은 시민 세미나가 열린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저는 망설임 끝에 참가 신청을 했고 거기서 만난 젊은 교사 한 분이 요즘 한국 교육에서 기억과 공감 교육이 중요한 화두가 되고 있다며 한국에서의 사례를 소개했습니다. 그 방 안의 공기는 조용하고 진지했습니다. 그날 집에 돌아온 저는 오래된 서랍에서 어머니가 남긴 편지를 꺼냈습니다. 그 편지에는 외할머니가 수용소에서 겪었던 기억과 왜 그 이야기를 딸에게도 숨길 수밖에 없었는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저는 그 편지를 읽으며 끝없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리고 다짐했습니다. 이제는 우리 가족의 기억도 누군가에게 전해져야 한다고, 그리고 그 전하는 방식은 두려움이 아니라 용기와 존중이어야 한다고 말입니다. 카시아는 제가 편지를 다시 접는 모습을 보며 물었습니다. 나중에 내가 이 이야기를 써도 돼요? 저는 잠시 눈을 감았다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럼, 쓰거라. 그리고 꼭 전해라. 우리가 겪은 아픔도, 그리고 한국이라는 나라 덕분에 우리가 다시 용기를 낼 수 있었던 것도 말이야. 그날 이후로 저희 가족의 일상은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예전에는 전쟁 이야기만 나오면 눈을 돌리던 제가 이제는 카시아와 함께 조용히 앉아 유튜브 속 한국의 다큐멘터리를 보고 도서관에서 전시된 사진들을 바라보며 깊은 생각에 잠기곤 했습니다. 카시아는 어느 날 학교 발표 수업에서 기억과 공감이라는 주제로 작은 발표를 했습니다. 아이가 떨리는 목소리로 이야기하더군요. 저는 할머니가 전쟁 중 겪은 고통을 외면했던 가족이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이라는 나라를 통해 저는 처음으로 그 기억을 이해하고 품는 법을 배웠습니다. 발표가 끝나자 교실은 조용했고 선생님은 아이의 손을 꼭 잡아주셨습니다. 카시아는 집에 돌아와 말했어요. 우리도 한국처럼 상처를 감싸 안는 나라가 되면 좋겠어요. 저는 그 말을 들으며 마음 깊은 곳이 따뜻해졌습니다. 과거는 되돌릴 수 없지만 그것을 대하는 태도는 지금이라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한국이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요즘 저는 종종 도서관 옆 벤치에 앉아 사람들을 바라봅니다. 공장에 다녀오는 사람들, 학교에서 뛰어노는 아이들, 그리고 마을 광장을 산책하는 이웃들. 모두 평범하지만 귀한 일상입니다. 그 일상을 다시 느끼게 해준 것이 어쩌면 먼 나라에서 온 이름도 생소했던 한국의 이야기였다는 사실이 여전히 믿기지 않습니다. 비엘코비체 마을 한쪽에 작은 기념 조형물이 세워졌습니다. 기억은 용기의 시작이다라는 문구 아래 한국과 폴란드의 국기가 함께 새겨졌습니다. 저는 매일 그 앞을 지나며 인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국, 우리 가족을 살리고 우리 마을을 다시 숨쉬게 해주셔서. 카시아는 이제 코딩을 배우고 있고 저는 아이의 노트북 화면 너머로 미래를 봅니다. 아이는 말합니다. 저는 한국처럼 아픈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엔지니어가 되고 싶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합니다. 그래, 그러렴. 그럼 너는 분명히 세상을 따뜻하게 만들 수 있을 거야. 이제 저는 더 이상 전쟁의 포성 속을 걷지 않습니다. 대신 기술과 기억, 따뜻한 마음이 어우러진 길을 걷습니다. 그리고 그 길의 어딘가에는 한국이라는 나라가 조용히, 그러나 든든하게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저는 압니다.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사연에 대한 여러분의 느낀 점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지금까지 감동신호등이었습니다.